구원에서 탈락한 열매 없는 가지. 예수님의 구원론은 복음서와 요한계시록에 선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그분은 구원의 유일한 길이며 진리의 완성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다른 문을 찾고 스스로의 신앙적 안일함에 안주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너무나 무력하고 능력을 잃어버렸으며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양의 문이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참된 구원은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를 드리지만 열매 없는 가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껍데기뿐이며 주님과의 실질적인 연합이 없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신자, 열매 없는 가지, 참된 믿음과 연합, 잘려나간 가지의 운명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구원론을 살펴봅니다. 1. 불법을 행하는 신자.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단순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교회 활동에 열심이라고 해서 구원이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불법이란 하나님의 법과 뜻을 무시하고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죄악을 가리킵니다. 산상수훈은 불법의 본질을 드러내며 예수님은 외형적 종교 행위를 넘어 내면의 순결과 마음의 열매를 강조하셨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하셨지만 형제를 미워하거나 경멸하는 것도 살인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하셨지만 음욕의 마음 자체가 이미 간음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불법의 열매는 다음과 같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과 미움, 하나님보다 재물과 세상을 더 사랑함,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예배, 미지근한 신앙, 긍휼 없는 인색함, 거짓된 복음과 주님의 말씀의 불순종. 요한계시록의 7교회도 이 문제로 책망을 받았습니다. 사데 교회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신앙이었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신앙으로 주님께서 토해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2. 열매 없는 가지. 예수님은 구원의 본질을 열매라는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란 예수님과 연합한 삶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와 순종의 결과에서 나오는 도덕적 거룩함입니다. 열매는 믿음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제자들을 가지로 비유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겉보기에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가지라도 실제로 열매가 없다면 잘라내어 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성숙하지 못한 신앙을 넘어 근본적으로 예수님과 참된 연합이 없는 가짜 신앙임을 의미합니다. 왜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까요? 그것은 세상에 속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3. 참된 믿음과 연합. 오늘날 교회에서 흔히 듣는 메시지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믿음이란 그분과의 실제적인 연합과 순종을 포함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부유하다고 생각했지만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가난하고 벌거벗은 상태로 평가하셨습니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하신 것은 그들의 믿음이 불순물로 가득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속적인 연합과 교제를 요구하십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과 열매를 동반한다는 의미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4. 잘려나간 가지의 운명. 열매 없는 가지는 결국 잘라져 불에 던져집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것은 단순히 상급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하시는 순간 구원에서 완전히 탈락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열매 없는 가지는 본질적으로 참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신자이며 껍데기 신앙일 뿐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 산상수훈의 교훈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의 열매를 점검하라. 예수님은 열매 없는 가지를 철저히 경고하셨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구원의 두 축입니다. 값싼 은혜에 속아 믿음만으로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없는 신앙은 가짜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겉으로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이 텅 비어 열매가 없다면 불에 던져질 가지일 수 있습니다. 주님과 연합하여 살아있는 믿음을 갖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끗하게 다듬어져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